안녕하세요. 여기는 민제이의 취향살롱입니다. 오늘도 저의 조그만 라디오 스테이션에 찾아와 주신 모든 청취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 시즌에 잠깐 쉬게 되어서 두 번째로 이야기를 전하게 되었네요. 모두들 그간 안녕하셨나요? 저의 취향살롱은 삶에 치여서 자신의 취향을 잃어버린 사람들이 각자 취향에 대해서 한 번 더 생각해보고 공유할 수 있도록 만들게 되었습니다. 짧은 시간이나마 라디오를 듣고 내가 좋아하는 것들에 대해서 생각해볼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해요. 오늘은 저의 고등학교 시절 얘기를 하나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여자 고등학교를 나왔는데요. 학교 생활을 떠올리면 빼놓을 수 없는 사람이 한 명 있어요. 바로 일본어 선생님. 초등학교 때부터 가수 보아의 팬이어서 저는 일본어 공부를 혼자 아름아름하며 지냈었는데요. 고등학교에 입학하니 이 학년부터 제이 외국어로 일본어를 배울 수 있다고 해서 설레임에 가득 차 있었어요. 일 학년이 끝나고 이 학년으로 넘어가는 겨울방학. 학교에서 마련한 선택 보충 수업에 일본어 회화 수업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옳다구나 하고 신청을 하게 되었죠. 그 수업에서 선생님을 처음 뵙게 되었어요. 그 회화 수업에서 보았던 드라마 노다메 칸타빌레가 너무 재밌었던 건지 아니면 일본어에 대한 막연한 동경심이 있었던 건지 저는 어느 순간 일본어가 아니라 일본어 선생님에게 푹 빠진 여고생이 되었습니다. 학교에 한 명쯤 있었던 것 같아요. 선생님을 졸졸 쫓아다니는 학생. 그게 바로 저였어요. 전교생이 다 알 정도로 유명한 일본어 선생님의 일 호 팬. 제 기억 속에 일본어 선생님은 일본어를 가르친다고 생각할 수 없을 만큼 음악에 조예가 깊은 분이었어요. 악기를 다룰 줄 아는 센스는 기본이었고 클래식부터 재즈까지 다양한 음악에 대한 배경 지식이 넓은 분이었죠. 어느 날엔 매번 좋아하는 마음에 드렸던 간식에 대한 보답으로 선생님이 제게 직접 구운 씨디 한 장을 선물해 주셨어요. 그날 그 씨디를 손에 쥐고 얼마나 방방 뛰었는지, 그리고 씨디가 얼마나 뜨거워질 정도로 반복해 들었는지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이 납니다.
선생님께 씨디를 선물 받고 나서 무언가 특별한 보답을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좋아할 만한 노래를 저만의 compilation 앨범으로 묶어서 몰래 선생님 신발장에 넣어 선물해드렸죠. 그렇게 탄생한 민제이 compilation 일 집. 이 학년이 끝나가는 시점엔 일 집이 십 집이 될 만큼 대작이 되었습니다. 평소에 멜로디 위주로 노래를 듣는 편이라 가사는 신경을 잘 안 쓰는 편이었는데 누군가에게 선물할 생각으로 노래를 듣다 보니 멜로디도 목소리도 가사까지도 한 번 더 곱씹게 되더라고요. 내가 좋아하는 사람에게 노래를 들려주기 위해서 평소라면 듣지 않았을 노래들을 찾아 듣게 됐어요. 가사도 한 번 더 찾아서 읽게 되고 이런 과정을 거치면서 오히려 더 다양하게 음악을 즐기게 되었죠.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듣게 되고 즐기게 된 건 또 좋은 선물이었어요. 그 뒤로 종종 살면서 만났던 인연들 중에 특별한 마음을 전하고 싶은 사람이 있을 때는 그 사람만을 위한 씨디 앨범을 만들어서 선물하곤 했어요. 노래를 고르고 가사를 종이에 적어 가사집을 만들고 앨범을 디자인해서 마치 진짜 발매된 씨디처럼 말이죠. 이 세상에 딱 하나밖에 없는 누군가를 위한 선물. 그렇다 보니 받는 사람들도 모두 하나같이 무척이나 기뻐하더라고요. 한동안은 씨디를 만들어 선물하는 재미에 푹 빠져 살았어요. 그런데 어느덧 컴퓨터에서마저 씨디를 잘 사용하지 않게 되면서 이 민제이의 compilation 앨범도 제작을 중단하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그 시절 누군가에게 선물했던 노래들을 어디선가 듣게 되면 그때 내가 어떤 마음으로 이 노래를 들었는지 생각이 나곤 해요. 그 시간이 노래에 담겨 있는 것처럼 말이죠. 아마 누구에게나 시간이 고스란히 담긴 노래가 있을 거예요. 어떤 상황이나 감정 또는 노래 자체가 누군가를 떠올리게 만드는 그런 노래도 있겠죠. 혹시 매번 듣는 음악의 장르를 조금 탈출해보고 싶다면 어떤 이에게 선물해주고 싶은 노래를 찾아보세요. 내가 좋아해서 추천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좋아할 것 같아서 추천하고 싶은 노래를 찾아보는 거예요.
그렇게 더 많은 노래들과 새로운 음악을 듣다 보면 어느새 나와 그 사람 사이에 겹쳐지는 취향들이 발견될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오늘의 선곡은 선생님을 위해 선곡했던 노래 중 한 곡을 가져왔습니다. 김씨성을 가진 선생님에게 힘내라는 말 대신 전했던 노래. 세상 모든 김씨, 아니 모든 이들에게 내일은 오늘보다 더 힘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롤러코스터의 힘을 내요 미스터 김.